엔데버 심해 오거 사왔습니다. 타오바오에서요. 잠수함이에요. 이건 마커들이죠. 얘는 선마커. 파도. 타오바오 치고 비싸지만 구성이 알차요. 보여드릴게요. 요 까만 건 버릴게요. 중국어라 실망한 표정이에요. 아, 얼굴 안 나오지? 이거 바다 타일이에요. 깊이에 따라서 나눠 놓을 수 있어서 게임할 때 편리할 것 같아요. 먼저 해수면, 표해수충, 중해수충, 심해수충. 끝. 연구 카드예요.
No! 아, 들어간다.
슬리브 때문에 안 들어갈 뻔했어요.
아, 슬리브가 좀 빡빡하긴 해도 들어가긴 하네요.
다 행쿠.
오케이. 이게 1인용이 여긴가 보다. 여기 이거고. 여기에 이제 안 쓰는 오리지널 토큰들을 넣습니다. 이게 맞나? 초록색. 자, 초록색은 여기. 이게 이렇게 열려요. 촥. 이렇게 딱 끼고. <coughs> 아, 요렇게 놓는 거구나. 이렇게 놓는 거고. 여기 안에다가 하나, 둘, 셋, 넷. 요거 4개 넣고, 4개 넣고, 그 다음에 잠수함 3개. 오, 색깔 진짜 딱 맞췄네. 3개, 뽕. 별. 별이
생각보다 토큰들이 너무 많아요. 안 되겠어요. 저의 하수인 언두몬을 불러보도록 하겠어요.
이거 점수 같은 게 있었나?
아니, 어떻게
그런 거 없었지? 아, 그치, 그치. 응. 이 동그란 뭐지? 이건가? 그리고 이거 말고 이렇게 되는 거야. 봐봐. 이렇게잖아. 여기다가 이렇게 닫아.
아, 야,
이렇게 닫으면 이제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다 마리.
6명까지 가야 돼. 6명.
그러니까.
총 7명.
아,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가자.
이렇게 열어서 해서 얘 꺼내서 이렇게 하는 거야. 자, 이런. 그래서 이 안 쓰는 게 뭐냐면 잠수함 3개랑 얘네들.
언두몬이 일을 하기 시작했어요.
아, 나 잠깐만. 색깔이.
저 두툼한 손으로 열심히 열심히.
아, 이거 좋네? 이거 유전자 뭐지? 근데 유전자 이거 또 줬나 봐. 둘, 아, 5개인 거 보니까 하나씩.
음.
아, 그거 얘도 넣어놓고. 오케이. 아, 이게 그건, 그래서 보면은 이게 왜 있냐면 이거 이렇게 해서 나 했다는 표시하는 거였네. 이렇게.
음.
이렇게. 그래서 이거 지금 안 넣어도 되는 거였어. 아, 이거
이렇게 보니 새삼 팔에 털이 많으신 언두몬.
안 쓰는 거 여기다 넣어주세요. 다 들어가. 그래서 얘를 이렇게 이뻐라.
개깔끔하네.
응. 이렇게 놓고, 그래서 이거를, 아이고, 자꾸 빠지네. 얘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닫아요. 이렇게 닫아서 이렇게 놓고, 이렇게 놓고, 이렇게 놓고, 다음에 이렇게 여기에 이렇게 놓고 이렇게 놓는 거네. 응, 끝. 버리는 거. 이거 뭐 확장 같은 거 나올라나?
안 나올 것 같은데.
<laughs>
뭐 확장 나오면 이런 거나 더 나오지. 미션 같은 거.
이렇게 깔끔하게 끝났고, 얘 넣을까?
아니?
어디로 세워야 되지? 이렇게 세워야겠다. 끝!